안녕하세요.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. 이번 airdrop은 슈퍼 노바 airdrop이에요. 백 명 한정하여 오십 달러 가치 LFC 달러 airdrop하네요. 백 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. seedify와 협업 프로젝트이며 높은 수익이 기대되는 점 체크하세요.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유아이와 함께 tokenomics, 로드맵이 있네요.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. 그럼 슈퍼 노바 airdrop 시작해볼게요. 페이지 입장하셔서 트위터 두 곳 follow하고 리트윗 해주세요. 텔레그램 그룹 채널과 공지 채널 가입해주세요. 디스코드 두 곳 가입하고 사이트 두 곳 방문해주세요. 페이스북 두 곳 follow하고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오십 달러 가치 LFC 달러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. 참 쉽죠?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